노이즈 아이에스오. 네, 다들 최적으로 맞춰주시고.
<laughs>
<laughs> 그치?
White noise가 맞아요?
White noise.
밸런스
White balance.
밸런스예요? White balance.
White noise는 뭐야? 그런 말 있지 않아?
저도 모르겠어요.
백색 소음이에요? 죄송해요. <laughs> 그래 그래. 그러네. 백색 소음 white noise잖아.
White balance.
아, white balance라고. 네. <laughs> 어 그러면 일단 한 명씩 좀 찍어볼게요. 우리 승우부터. 네. 저희는 좀 옆에 나와 있고, 자, 와주신 관객분들 위해서 <laughs> 네, 승우 정면, 네, 오른쪽, 네, 왼쪽, 이 층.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에 어, 어 석준이 갈까? 석준이. 네, 한번 봐주시고 센터.
감사합니다.
<laughs> 오른쪽 하트, <laughs> 왼쪽 해적 인사, <laughs> 왼쪽.
이거 내가 만들었다?
아, 진짜? 이 층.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은호. 네, 은호 서주시고요. 이거? <laughs> 어디서 봤지? 네, 봐주시고 센터. 네, 오른쪽, 왼쪽, <laughs> 이 층. 네, 감사합니다. 이제 현우 형 서주시고요. 정면 봐주시고, 네, 오른쪽.
토끼 닮았다. 토끼.
토끼?
토끼 귀 해주세요.
토끼 귀 해달래요. 귀여워.
귀 귀.
네, 왼쪽, 이 층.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강찬 배우님.
네.
정면 봐주시고요.
봐주시고요.
귀여운 포즈. 와. 왼쪽도 귀여운 포즈. 맑은 눈, 소와 같은 눈. 자, 이 층. 여러분 귀농하세요. 귀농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 같이, 한번 찍을까요?
다 같이.
네, 단체로.
네.
이 안고 서고 있을까?
아, 안전해.
아.
그게 아니야.
어,
어, 내가 앉을까?
괜찮아. 네, 이렇게 해서 아, 정면, 오른쪽, 왼쪽, 저 뒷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객석에 계신 분들이랑 저희도 또 한 장 소중하게 남기고 싶어서요.
부탁드립니다.
어, 가지고 계신 야광봉 한 번씩 켜주시면은 저희 함께 그걸 들고 함께 찍도록 할게요.
네. 그 야광봉이 혹시나 없으신 분들은 저희가 gleaming 마크 같은 걸 이렇게 만들었어요.
맞아요. 이게 G를 나타내는 거래요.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니까.
네, 이거를
네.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네, 이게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으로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네, 야광봉이 없으면 이걸로 해주세요.
네. 네. 아, 우리도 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해주세요.
색깔 누가 골랐어? 이거 좋네.